하나님 마음에 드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래전에 나온 책 중에서 조신영 작가가 쓴 경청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경청 이 책은 듣는 것보다 말하는 데 익숙한 우리 오늘날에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려주는 책입니다. 30대 후반의 직장인인 이 코펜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남의 말은 잘 듣지 않고요, 오로지 자기가 하고 싶은 말만 다 하고 끝내버립니다. 회의를 주재할 때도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끝, 남의 이야기 듣지 않는 교만하기도 하고 오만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사람이 쓰러지게 되었는데요. 쓰러지고 난 다음에 그 후유증 때문에 앓게 된 그 병이 말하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랫동안 말하지 못하는 이 병에 걸렸다가 잠시 조금씩 이 말할 수 있는 이게 조금씩 열리는 순간에 이 사람이 취직을 새롭게 하게 되는데요. 그의 새로운 직장에서의 삶은 이전과는 180% 다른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는 어차피 잘 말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팀원들의 이야기를 더 많이 듣게 되고, 잘 또 안 들리기 때문에 또 겸손하게 그 소리를 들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러한 동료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동료들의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상대방의 그런 마음을 다 얻게 되어서 직장에서도 아주 인기 있는 직장인으로 변화된 그런 이야기가 기록된 책이지요. 세월호 사건으로 온 나라가 막 떠들썩했던 2014년이 있잖아요. 그때 한 종편의 뉴스 앵커는 보통 방송국에 있고 기자가 가서 취재를 하는데 직접 이 팽목항에 가서 이 취재를 하는 그 뉴스가 참 인상 깊었습니다. 직접 그 아나운서가 가서 일주일 동안 양복은 바뀌지 않고요, 노타이에 한 번도 빨지 않은 옷을 입고 한 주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뉴스를 진행하는 그를 보면서 참 감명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아마 그 사람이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손석희 아나운서인데요. 이분이 저녁 뉴스, 이 메인 뉴스 앵커로 돌아오면서 그가 자신의 그 사명문에 이런 글을 써 넣었다고 합니다. 귀담아 듣겠습니다. 아마 그는 두 번째 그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아나운서가 말하는 그러한 일을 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잘 말하기 위해서는 잘 들어야 한다라는 철학을 깨우친 듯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좌우명을 가지고 사명문을 작성하고 그는 앵커로 다시 복귀하게 된 것이죠. 아마도 뉴스를 제작하는 사람의 입장이 아니라 뉴스를 듣는 사람들, 또 그리고 뉴스를 만들어낸 국민들의 그 소리를 잘 들어서 모든 국민들에게 가감없이 전하는 것이 아마 그의 사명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때부터 3년이 지나지 않고요, 종편 뉴스가 다 망할 거라고 했는데 실제로 이 방송이 어떠한 지상파 방송보다 가장 높은 신뢰도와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왜 그렇겠습니까? 저널리즘의 가장 기본적인 것, 사실적인 것들을 잘 듣고 가감없이 전했던 그의 철학이 묻어있기에 그 방송국이 아마 신뢰받는, 칭찬받는 그런 방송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 올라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면, 그리고 잠들어 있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찾아가셔서 말씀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솔로몬이 깊은 잠에 빠져 있는데, 여러분도 그러시죠? 기도하다가 잠 많이 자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솔로몬아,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나에게 구하라. 내가 무엇을 줄까? 하나님 묻는 거예요. 여러분, 보통 우리의 기도가 늘 막 간구만 하고 말만 하다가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가는 것이 우리의 태반인데, 만약 우리의 오늘의 기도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인생 가운데 기도 가운데 찾아가 주셔서, 야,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내 딸아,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그걸 주겠다라고 오늘 밤에 이런 약속과 음성이 들려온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 오늘 이 밤에 하나님의 그러한 음성 듣는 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때 재미가 있죠. 하나님께서 물어오실 때 내가 무엇을 구해야 되지? 하나님, 내가 무엇을 구할까요? 하나님 간절히 구하며 생각할 때 실제로 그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구해야 할 것을 알려주시고 구할 때 응답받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마 오랫동안 아팠던 분들은 낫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지요. 오랜 취직과 또한 취직의 그런 배고픔과 결혼에 목말란 사람 또한 그걸 간절히 구하겠지요. 그러한 기도의 응답이 있는 밤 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오늘 어떻게 그가 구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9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소서. 여러분, 솔로몬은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솔로몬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 영토는 가장 큰 영토를 차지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것을 구할 게 있겠습니까? 땅 넓어졌죠. 인구도 많아졌죠. 강력한 왕권을 달라고, 잘 다스리게 해달라고, 나에게 힘을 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할 수도 있겠는데, 솔로몬이 이 듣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어쩌면 참 파격적인, 이례적인 그런 기도의 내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 나온 개역 한글판의 성경에는 이 듣는 마음이 아니라 지혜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개역 개정으로 바뀌면서 본래 히브리 원어가 가지고 있는 그 뜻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데, 원어 성경에는 레브 쇼메하라는 그러한 히브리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레브는 그 심장, 마음, 자막이 안 나올까요? 레브는 심장 자막이고요. 그리고 쇼메하는 듣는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듣고 있는 마음인데 현재 진행형으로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레브 쇼메하는 듣고 있는 마음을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듣는 마음 그대로 번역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대하 1장으로 가게 되면 똑같은 본문이 나와 있는데, 거기서는 이 본문을 그 지혜와 지식을 주사라고 의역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듣는 마음은 지혜와 지식을 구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지요. 이런 듣는 마음, 듣고 있는 상태는 우리가 그냥 들려오는 히어링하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리스닝, 주의를 기울여서 듣고 관찰하고 적극적인 의지를 다하여 듣는 것, 이게 듣는 마음이에요. 그냥 가만히 잠들었다가 들려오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다가가면서 듣는 적극적인 그런 기도가 레브 쇼메아라는 의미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듣는 마음이라는 것이죠. 솔로몬은 아마 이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아마 지혜를 받고 듣는 마음을 얻은 것 같아요. 아마 오늘 본문 바로 뒤에 이어지는 본문 중에 4장에 솔로몬이 재판하는 이야기 나옵니다. 두 여인이 서로 자기 아들이라고 싸우잖아요. 근데 여러분, 누가 이걸 알 수 있겠습니까? 저는 틀림없이 이 솔로몬이 그 두 사람이 말하는 그 말 속에서 실제로 어머니의 간절한 마음이 들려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양보했던 그 사람이 있어서 안 것도 있겠지만 그 두 사람이 말하는 가운데 누가 진짜인지 그가 마음으로 전하는 소리를 솔로몬이 듣고 그 말에 의지해서 누가 진짜 아들, 엄마인지 알려주는 것이죠. 이렇게 듣는 마음은 삶을 치유합니다. 아마 그 여인 또한, 어머니 또한 솔로몬의 그 듣는 마음, 또 솔로몬의 그 경청하는 그 마음, 솔로몬의 그 간절한 그 마음 가운데 아마 그 여인 또한 놀라운 치유가 일어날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청년부를 맡다가 장년부를 맡다 보니까 3개월이 되었는데요. 3개월 동안 병원 심방을 진짜 많이 갔습니다. 4년 동안 청년부 가는 것보다 더 많이 3개월 동안 다닌 것 같아요. 얼마나 아픈 분들이 많은지요. 그러면서 기도 갈 때마다 들리는 건 뭐냐면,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는 것보다, 기도하는 것보다 더 먼저 중요한 것이 그들이 얼마나 아프고 아파 있고 외롭고 믿음이 떨어져 있고 얼마나 힘든 상태를 잘 들어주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것이 바로 치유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여러분 하게 될 때가 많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주변을 보십시오. 대화를 하다 보면은 대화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먼저 할 말을 생각해서 말하는 사람이 있죠. 이 사람들은 아마 듣지도 않고 이미 남이 이야기할 때 그 다음 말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끝나기도 무섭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건 절대 듣는 것이 아닙니다. 늘 말하고 있는 것이겠지요. 이건 참으로 이기적인 것이죠. 아마 구역 모임을 하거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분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상대방이 어떤 아픔이 있는지, 어떠한 곤란한 상황이 있는지 들으려 하지 않고 내 말만 하는 사람들, 내 필요만을 전하는 사람들, 우리는 많이 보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 가운데 이 솔로몬의 듣는 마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온몸을 사용해서 듣게 되면요, 적극해서 듣게 되면 그 사람이 우리의 사람이 되고 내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제가 잠깐 어렵지는 않지만 한자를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들을 청자를 한번 보시게 되면, 이 들을 청자는 왼쪽에 있는 귀 이자가 있죠. 귀 이자가 있고요. 그 귀 이자 아래에 임금 왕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열 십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눈, 목을 이렇게 뒤집어 놓은 게 있고, 그리고 한일자와 마음 심자가 모아진 것이 들을 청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왕의 귀를 가지고 듣고 10번 보게 되면 마음이 같아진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듣는다는 것은 뭐냐면 보고 실제로 10번 보는 것과 함께 보는 것고 왕의 큰 귀를 가지고 듣는 것이죠. 이게 여러분 듣는 거라는 것입니다. 왕과 같은 귀를 가지고 듣는 것, 왕과 같은 눈을 가지고 보는 것, 이것이 바로 듣는 것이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 청자 위에다가 집우, 집가자를 위에 올리게 되면 뭐가 되냐면 관청 청자가 됩니다.
그래서 무슨 말일까요? 예전에 우리가 하고 있는 관청, 관아 이런 것이 뭐냐면 실제로는 통치기구가 아니라 백성들의 소리를 듣는 곳이 그 청이라는 것입니다. 관청, 그게 청입니다. 이 청와대가 풀 청자에서 문제가 있습니다. 이 청자가 들을 청자가 될 때, 들을 청와대가 될 때 아마 이런 문제가 없었을 텐데 듣지 않아서 말만 해서 아무래도 이와 같은 어려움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좀 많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듣고 성경의 말씀에 근거해서 듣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 말씀으로 잠깐 다시 돌아가 보면요, 솔로몬이 이 구한 이 듣는 마음이 사실은 백성의 마음을 듣는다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수많은 백성을 통치하기 위해서 선악을 분별하기 위해서는 백성들의 아우성치는 소리뿐만 아니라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태도가 이 가운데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모든 지혜의 근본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언 9장 10절 말씀에 지혜의 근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히 듣는 것이 그것이야말로 지혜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들려오는 소리는 어떤 소리입니까? 여러분 어떤 소리를 듣고 살고 있습니까? 아마 그 소리를 듣고 여러분 아마 이 세상을 세상이 규정하는 대로 아마 살아가겠지요. 우리가 하고 싶은 말, 듣고 싶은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런 말을 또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여러분의 기도의 삶 속에서, 신앙의 삶 속에서 바로 듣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지킬 때 그의 삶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다 책임져 주셨습니다. 듣는 마음이 있을 때 성전 건축 이후에 그의 모든 영토와 백성을 다스리는 모든 것을 다 해 주셨는데요, 그가 하나님의 듣는 그 마음을 접어버리고 백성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을 때 여러분 그에게는 세상의 소리, 나쁜 소리, 우상의 소리가 그에게 들려왔다라는 것이죠. 열왕기상 11장 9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게 뭐라고 말씀 나와 있냐면 솔로몬이 마음을 돌렸다고 해요. 그러니까 듣는 마음을 간절히 구했는데 마음을 돌렸다라는 것은 뭐냐면 듣는 마음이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 말씀하시는 것은 너에게 지킬 만한 것 중에 무릇 마음을 지키라 말씀하셨는데 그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그 듣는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 마음 말씀을 듣는 것을 지키지 못하고 마음을 바꿔버리니까 그에게 하나님이 더 이상 역사하지 않는 것이죠. 요한복음 10장 3절 말씀에 양은 그의 음성을 듣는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양만이 그의 목자의 음성을 듣습니다. 우리 정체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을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종이고 그리스도의 양이죠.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 말씀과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는 것을 멀리하게 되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예수의 종이 아니라 만약에 세상의 말을 듣는다면 우린 세상의 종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18장 7절의 말씀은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소리를 듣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무슨 소리를 들으십니까? 진리에 속한 자, 하나님의 양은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솔로몬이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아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았는데, 그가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듣고 그가 이방 여인들로 인하여 또 간신과 같은 그런 신하들의 말을 들음으로 인하여 그가 하나님을 떠나서 배역해 버렸던 것처럼, 만약 우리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는 것을 소홀히 한다면 우리의 정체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이죠. 작년에 담임 목사님이 우리의 먹는 것이 우리 정체성을 나타낸다는 말씀을 여러분 한 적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 돌을 떡으로 만들어라는 시험이 올 때 이 정체성의 문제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먹는다라는 의미는 듣는 거거든요. 어떤 음성을 듣는가, 어떤 소식을 듣는가. 여러분, 구원은 들음에서 나죠. 우리가 듣고 있는 수많은 그것들이 지금의 우리가 먹는 것이고, 그 먹는 것이 지금의 우리의 정체성을 결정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듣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듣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이유, 또 다른 이유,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10절 말씀을 좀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게 핵심입니다. 솔로몬이 구했잖아요. 듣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가 주님의 마음에 맞았대요. 주님의 마음에 들었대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잖아요. 다윗에게도 뭐라고 말하면 다윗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은 외모를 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중심을 보잖아요. 듣는 마음. 솔로몬의 그 중심 속에서 무엇을 간절히 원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세속적인 부와 세속적인 자기의 욕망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과 교제하고자 하는 그의 중심을 하나님이 보시고 그의 마음, 그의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마음에 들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솔로몬의 기도를 너무나 좋아하셔서 성경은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마음에 너무 들었어요. 솔로몬이 구하지 않는 것까지도 허락해 줍니다. 여러분, 마음이 좋으면요 막 다 주지 않습니까? 마음에 우러나면요, 여러분 준비되고 있는 약속했던 것 이상으로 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은혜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네가 장수를 구하지도 않고 부를 구하지도 않고 듣고 분별하는 이 지혜, 듣는 마음을 구하였으니 부도 영광도 주고 앞으로 너와 같은 왕이 다시는 없을 거라고, 최고의 왕이 될 거라고 하나님 그에게 약속해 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구하는 기도가 무엇이겠습니까? 나의 필요를 채우는 기도가 아니라 이와 같이 이타적인 기도를 할게요. 하나님이 정말 기뻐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하는 것이요, 결코 자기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하면서 솔로몬이 뭐라 기도하냐면, 듣는 마음을 주셔서 제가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통해서 통치 기반을 세우거나 그것을 통해서 내가 성공하거나 내가 그것을 통해서 무언가를 얻겠다는 것이 아니라 듣는 마음을 통해서 이게 가장 이로운 것이 내가 아니라 백성이라는 것이죠. 내가 기도하는 간구의 내용의 중심과 목적이 그 백성의 평안이고 기쁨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이 평안하고 행복하기를 간절히 바래서 내가 그 듣는 마음을 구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하는 겁니다. 네가 구하는 것이 네 자신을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너와 함께한, 너에게 맡겨진 그 사람들을 위한 너의 기도를 내가 기뻐한다고 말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네가 구하지 않는 모든 것 또한 내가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가 내 필요를 넘어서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위한 중보의 기도가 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구하지 않는 우리의 삶의 문제, 자녀의 문제, 가족의 문제, 그 모든 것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것 막 죽도록 구해서 얻냐 얻지 않느냐 보다 하나님 나라와 먼저 그 의를 구하는 가운데 여러분의 소소한 여러분의 삶의 문제들이 해결받는 그 기쁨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청년 시절에요, 수년간 중보기도 팀장을 맡게 됐습니다. 전도사가 되기 전이었는데 그때 저는 저의 필요를 거의 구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한 번도 제 기도를 한 적이 없습니다. 가장 먼저 기도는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구했고, 교회 공동체를 구했고, 청년부를 위해서 기도했고, 기도 제목을 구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그들의 기도를 다 하다 보면 시간이 다 가서 마지막에 하나님 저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마무리했습니다. 한 번도 제 기도를 구체적으로 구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그때부터 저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제가 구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또한 나에게 있어야 할 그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그 영적 체험을 했어요. 그래서 솔직히 지금도 제 필요를 구하지 않습니다. 요즘에 한 번 구했습니다. 집 나가다게 해달라고. 집이 아직도 안 나갔습니다. 제 전셋집이 두 개입니다. 제가 집이 안 나가서 두 개인데요. 아무튼 그거 하나만 요즘 쭉 기도하고 있는데 거의 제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내가 내 기도를 할 때보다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내 기도 채워줬던 그 경험, 그 기쁨이 있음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보 기도야말로 듣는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입니다. 내 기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조금 믿음으로 여러분 선포하는 겁니다. 확신으로 선포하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시오. 여러분의 기도 때문에 막 구구절절이 목매지 마시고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를 하다가 덤으로 여러분의 삶이 이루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 있잖아요. 천국에서는 우리 긴 젓가락을 사용해가지고 떠먹여준 이야기 아시죠? 이렇게. 그래서 지옥에서는 이 긴 젓가락으로 먹다가 못 먹고, 저는 지옥에 한 3일 정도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막 먹여줘서 살이 이렇게 먹잖아요. 근데 여러분, 중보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거 이렇게 먹는 게 아니고요, 먹여주는 거예요. 이게 천국입니다. 영적인 기도의 천국이 먹여주는 거예요. 내가 기도해서 응답을 배달해 주는 것, 이것이 바로 중보기도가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기도 생활이, 우리의 영적 공동체가 서로가 서로의 신음소리를 듣고 상대방을 위해 기도할 때 내 기도가 응답되는 그런 공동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안산제일 공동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왜 응답되지 않습니까? 꼭 나의 필요만을 채우는 기도에서 멈추고 있지는 않습니까? 공동체를 떠나 이기적인 세속적인 필요만을 채우고 있지는 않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들의 백합화도 공중의 새도 먹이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께서 모든 쓸 것을 채울 것을 믿으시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기도를 드리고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 기도를 드릴 때에 여러분, 이 기도를 드린 사람이 진짜 믿음 있는 사람의 기도라는 것이죠. 히브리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시는 것과 또 그가 찾는 자들에게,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 그 기도를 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이기에 나의 문제와 기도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라는 그 믿음, 내 문제는, 내 쓸 것은, 내 필요는 하나님께서 꼭 채워주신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여러분, 그 사람의 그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 중보기도위원회가 예배위원회에서 이게 독립이 되어서 새로운 위원회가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공동체로 이 새로운 성전에 기도의 나팔이 울리게 하라라는 하나님의 사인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제가 그걸 맡게 됐는데요. 저 또한 너 이제 그만 좀 기도해라, 하나님이 그런 음성으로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번 주일에 중보 기도자의 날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담임 목사님 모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기도, 또 신태식 장로님 통해서 평신도의 기도 생활, 그래서 기도자들을 같이 모아서 함께 기도하고 격려하고 세워가면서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능력으로 교회가 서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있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 자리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기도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그 기도의 자리에, 교회를 위한 기도의 자리에, 공동체를 위한 기도의 자리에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사용할 때 여러분의 가정이 구원받고 여러분의 가정의 모든 문제가 해결받는 놀라운 그 영적 경험, 올해부터 한번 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않으시겠습니까?
않으시겠습니까? 같이 기도의 자리에, 은혜의 자리에 함께하는 우리 모든 안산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말만 하고 기도도 말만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듣기를 원하고 주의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고 무엇보다 성도들의 아픔과 고통을 듣기를 원하고 그 들려오는 그 소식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는 복된 중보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성령으로 기도하는 복된 사람들, 기도의 전으로 우리 교회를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